네, 안녕하세요. 운동하셨나요? 운동할 마음이 조금 들게 하는 시원한 사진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어서 방학 계획 세우고 계실 것 같아서요. 계획을 공부편과 경험편 이렇게 두 편으로 나누어서요. 오늘과 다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초등의 방학 때는 부족했거나 시도해보고 싶은 공부를 도전하는 것 한 가지 미션과 어, 학기 중에는 할 수 없었던 경험을 시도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의 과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아무리 방학 동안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것들을 어, 해서 완벽한 방학, 그리고 아이의 실력이 껑충 뛰어오르는 방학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해도 마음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방학이 끝나고 나면 한 것도 없이 시간만 흘렀어요. 계획은 많이 짰는데 흐지부지 됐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방학마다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초등에서 반드시 해두어야 되는 것들을 매 방학마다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한다 라고 생각하고, 이번 방학에는 다 잡지 못하지만 이건 잡아야겠다 하는 이번 방학의 메인 컨셉이 필요해요. 자, 공부에서는 어떤 것을 선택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초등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러니까 중등 공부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데 초등 시기에 미리미리 습관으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중등에서 벼락치기로 단시간에 해결할 수 없는 것들, 그것에 대해서 과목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짜잔! 지금 표가 보이실 거예요. 네, 이 표를 그대로 캡처를 해주시고요. 이 표는 제가 하는 연구 끝에 <laughs> 작성을 해본 것입니다. 자, 국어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 순위는 당연히 독서이고요. 책을 읽지 않던 아이가 읽기를 시작하고, 만화책만 읽던 아이가 글책을 시도하고, 글책을 읽던 아이가 글밥을 올려갈 수 있는 시기. 독서를 들쭉날쭉 하던 아이가 독서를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짧게라도 매일 읽는 습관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는 네, 당연히 방학 중입니다. 그리고 독서를 한동안 쉬었던 아이들, 학기 중에 여러 가지 바쁜 일정으로 인해서 독서를 할 수 없었던 친구들이 다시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기도 방학입니다. 독서를 무조건 우선순위에 두세요. 자, 두 번째는 쓰기. 글쓰기는 실제로 당장 중학교에 올라가면 바로 수행평가나 서술형 평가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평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항목임에도 불구하고 학기 중에는 차마 시도하기 어려운 이유가 아시겠지만 글쓰기는 어려워요. 머리가 아파요. 아이들에게는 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공부가 글쓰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상대적으로 편안한 방학이라는 시간을 이용해서 잘 쓰려고 하지 말고 수준을 높이려고 하지 말고 쓰기라고 하는 이 루틴을 만들어서 정착시키는 데 의의를 두세요. 주 일 회 글쓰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영어 한 줄 쓰기 교재를 통해서 처음으로 영어 글쓰기를 시도하는 친구들도 정말 많은데요. 네, 응원합니다. 영어든 한글이든 주 일 회 글쓰기를 이번 방학 때 시도해 보세요. 자, 세 번째는 초등에 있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어휘들을 정리하는 것. 역시 학기 중에는 단원평가 준비하고 학원 숙제하느라 잘 하지 못했는데요. 지난 교과서들 그리고 다음 학기 교과서들을 어휘 중심으로 공부해 보는 것 역시 방학에 아주 보람 있는, 그러면서도 중등 공부에 탄탄한 기반이 되어주는 공부입니다. 자, 영어로 가보겠습니다. 중등 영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영어 텍스트를 얼마나 많이 읽어봤느냐 하는 영어 리딩 경험입니다. 당연히 영어 역시 글밥을 늘려가고 더 복잡한 문장들, 문법적으로 어려운 개념들이 나오는 많은 문장들을 초등 시기에 되도록 많이 읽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텍스트가 책이면 가장 좋고요. 아이가 영어 책은 아직 힘들어한다. 그러면 짤막짤막한 텍스트로 이루어진 독해 문제집을 통해서라도 다양하고 되도록 많은 텍스트를 읽어보는 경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듣기를 소홀했거나 영어 듣기에 아직 루틴이 생기지 않은 친구들이 영어 영상을 시청하면서 영어 듣기에 도전할 수 있는 시기 역시 방학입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좋아하던 만화 영화들을 자막 없이 혹은 자막을 틀어놓고서라도 영어로 시청을 해보는 경험, 주 일 회 한 편씩 정도 도전할 수 있잖아요. 네, 우리 아이들이 본인이 좋아하는 한글로 봤었던 그런 영화들 골라서 여름방학 동안 네 편 정도 시청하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영어 글쓰기를 시도하기에도 방학이 적절합니다. 글쓰기가 힘든 아이들에게는 영어로 쓰는 것도 굉장한 미션, 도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선뜻 하기가 어렵고요. 학기 중에는 영어 학원에 숙제를 하는 것만도 좀 허덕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간이 있는 방학 중에는 영어 학원을 병행하고 학원 숙제를 하면서도 영어 글쓰기까지 할 수 있어요. 시작은 영어 한 줄 쓰기로 하고 그 안에 나와 있는 한글 문장들을 세 줄 쓰기로 번역해보고, 그리고 나서 자신감이 붙은 아이들은 자기가 쓰고 싶은 내용으로 영어 일기를 쓰던가 주제 글을 써보는 경험들을 방학 때 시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수학입니다. 수학의 일 순위는 언제나 복습입니다. 초등 시기 내내 복습을 계속 가장 우선순위로 놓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복습을 하실 때는 기본 문제집으로 아이의 수준을 판단한 이후에 로드맵을 잡아가세요. 그러니까 기본 문제집을 풀렸는데 와, 뭐 거의 다 맞거나 한두 개 정도밖에는 오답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네, 심화든 뭐 예습이든 사고력이든 최상이든 다 도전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쪽으로 가느냐는 아이에게 달리기도 했고요. 이 기본 문제집 이후 스텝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는 사실 나중에 중등, 고등 수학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도전해볼 의지가 있고 수학에 자신감을 보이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기본 문제집 이후의 스텝을 밟아가시되 기본 문제집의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도 되지 않고 아이가 수학에 흥미와 자신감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번 방학에 아주 쉬운 기본 문제집 한 권을 꼼꼼하게 복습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거 연산이죠. 초등 때 주로 네, 반복적인 경험을 통해서 단련하되 중등 이후에는 드릴 시간이 많지 않으면서 네, 연산 때문에 실수해서 계속 오답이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등에서는 분량을 많이 하지 말고 속도를 빠르게 하지도 마시고요. 정확도를 기하는 데에 핵심을 두세요. 그러니까 다섯 문제를 풀어서 다섯 개를 다 맞추면 매우 잘한 거다라는 느낌으로 아이들이 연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래서 삼 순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이 잘 되어 있고 복습이 탄탄한 아이들이 그 이후에 해보고 싶은 영역으로 뻗어나가는 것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총 아홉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네, 삼 순위까지 안 하셔도 돼요. 국영수 중에서도 일 순위 세 가지, 이 순위 세 가지 하면 모두 여섯 개죠. 이 여섯 개 중에서 이번 방학에 우리 아이가 대표적으로 가장 힘주어서 노력할 거 한 가지만 골라주세요. 그 한 가지를 고르고 나머지도 하면 좋은데 이번 방학에 시도해보고 안 되면 다음 방학이 기다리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 방학에 이 여섯 가지를 다 하려고 하거나 아홉 가지까지 욕심낸다고 해서 불가능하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미션은 이번 방학 우리 아이 공부는 이겁니다 라고 하는 것을 결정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댓글로 몇 학년이고 이번 방학 공부는 이것입니다. 하나만 정하셔도 되고요. 일 위, 이 위, 삼 위까지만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지 고르시면 안 돼요. <laughs> 많이 고르면 세 개 고르시고요. 아, 세 개까지 무리인 것 같습니다 하시는 경우에는 하나나 두 가지를 우선순위로 적어주시면 지금 우리 아이가 부족한 부분, 그리고 더 노력해야 될 부분, 이번 방학에는 이거지만 다음 방학에는 이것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벌써 겨울방학 계획까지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자, 우리 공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한 가지 습관만 제대로 만드는 그런 방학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